우아한 왈츠 선율이 흐르는 무도회장, 그곳은 과연 낭만을 찾아 떠난 노년들의 순수한 쉼터일까요? 아니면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은밀한 욕망과 위험한 비밀이 숨겨진 또 다른 세계일까요? 오늘 우리는 사교춤 동호회의 빛과 그림자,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보려 합니다. 연구 논문과 실제 사례를 통해 그곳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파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노년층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사교춤 동호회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동호회 활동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순기능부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역기능까지 연구 논문과 실제 사례들을 통해 다각도로 조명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현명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몸을 깨우는 순기능, 신체적 건강과 활력 증진. 사교춤 동호회 활동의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순기능은 바로 신체적 건강 증진입니다. 춤은 단순히 발을 움직이는 행위를 넘어 전신을 사용하는 종합 유산소 운동입니다. 국내 한 노인체육학회지 논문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댄스 스포츠에 참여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폐지구력, 근력, 유연성 및 균형 감각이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춤을 추며 끊임없이 파트너와 호흡을 맞추고 스텝을 밟는 과정은 뇌가 신체 움직임을 통제하는 능력을 강화하여 낙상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댄스는 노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신체 기능 저하를 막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 유연성 및 통증 완화. 댄스의 부드럽고 리드미컬한 움직임은 경직된 관절의 윤활유 역할을 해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댄스 활동이 무릎 관절염 환자의 통증을 줄이고 기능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춤을 추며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관절의 만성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균형 감각 및 낙상 예방. 노년층에게 낙상은 치명적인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댄스는 끊임없이 몸의 무게 중심을 이동하고 균형을 잡아야 하는 활동인데요. 이 과정에서 뇌의 소뇌 기능이 활발하게 자극되어 균형 감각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댄스는 낙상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 신체 연결 강화. 댄스의 복잡한 스텝과 안무를 기억하고 정확하게 실행하는 과정은 뇌의 운동 피질과 소뇌를 활성화합니다. 즉, 뇌와 신체의 연결을 강화하는 훈련이 되는 거죠. 이는 단순한 신체 활동을 넘어 뇌 기능을 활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 사례로 육십 대 후반의 이태선 씨는 오 년 전부터 사교춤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허리 통증을 앓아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힘겨워하셨지만 꾸준한 춤 활동 덕분에 굽었던 허리가 조금씩 펴지고 무릎 관절의 통증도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십니다. 동호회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동작을 배우며 흘리는 땀은 그 어떤 보약보다 값진 활력을 되찾아 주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사교춤은 노년층의 신체적 기능을 개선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훌륭한 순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잇는 순기능, 사회적 유대감과 정신적 활력. 사교춤은 우리 몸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강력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노년기는 은퇴와 함께 사회적 관계망이 축소되면서 고립감이나 우울증을 겪기 쉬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사교춤 동호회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중요한 사회적 장이 됩니다.
한 복지관의 노인 삶의 만족도 조사에 따르면 동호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노인의 우울증 지수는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십오 퍼센트 낮게 나타났으며 삶의 만족도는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댄스가 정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더 알아볼까요? 먼저 인지 능력 향상입니다. 댄스는 단순한 반복 운동이 아닙니다. 새로운 안무를 외우고 파트너의 움직임에 맞춰 즉흥적으로 반응해야 하죠. 이 때문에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을 동시에 사용하게 됩니다. 미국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댄스가 치매 발병 위험을 현저히 낮추는 것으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 및 정서적 안정입니다. 춤을 추는 동안 우리는 음악과 함께 몸을 움직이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춥니다. 동시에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우울증과 불안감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춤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함으로써 깊은 정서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존감 회복 및 삶의 목적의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은퇴 후 상실감이나 무력감을 느끼는 노년층에게 댄스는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동호회 내에서 댄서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으며 자존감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는 삶의 목적의식을 다시 찾고 활력을 얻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댄스를 하면서 건강을 되찾고 활력 있는 삶을 살고 계시는 칠십 대 초반의 박영수 씨의 예를 들어볼까요? 그분은 평생 일만 하다 은퇴 후 깊은 외로움에 빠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교춤 동호회에 나가면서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찾으셨습니다. 춤을 배우는 과정을 통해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을 사귀고 함께 식사하고 여행을 다니며 다시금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는 소속감을 느끼셨죠. 또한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즐거움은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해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춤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잇고 마음을 채우는 순기능을 수행하며 노년의 외로움을 극복하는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림자 속 역기능, 신체적 무리와 금전적 부담. 하지만 모든 빛에는 그림자가 있듯 사교춤 동호회 활동에는 간과해서는 안 될 역기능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 무리로 인한 부상 위험입니다. 노년층의 관절과 근육은 젊은 시절에 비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격렬한 동작이나 무리한 연습은 관절염, 근육통, 골절 등의 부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형외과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노인 스포츠 관련 부상 중 댄스 스포츠 관련 부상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젊은 사람들을 따라가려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또한 동호회 활동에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 부담이 따릅니다. 강습료, 동호회 회비, 전문 댄스복과 신발 구입 비용, 정기적인 행사 참여비까지 더해지면 상당한 비용이 지출될 수 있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동호회 활동을 시작한 몇몇 분들은 비용 부담 때문에 결국 춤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즐거움을 위해 시작한 취미가 오히려 경제적 어려움과 좌절감을 안겨주는 역기능을 낳기도 합니다. 관계의 어두운 면, 파벌 싸움과 불건전한 만남. 사교춤 동호회는 때로 건강한 교류의 장이 아닌 인간관계의 복잡한 역기능이 드러나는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동호회 내에서 발생하는 파벌 싸움이나 권력 다툼은 많은 회원들에게 심리적 스트레스를 안겨줍니다.
특정 그룹에 속하지 못하거나 소외되는 경우 오히려 동호회 활동으로 인해 더 큰 고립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과 배제는 노년층의 정신 건강을 해치는 심각한 역기능으로 작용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사교춤을 빙자한 불건전한 만남과 사기의 위험입니다. 안타깝게도 일부 무도장이나 동호회에서는 춤 본연의 목적을 잃고 퇴폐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특히 낯선 사람의 접근에 취약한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금전적 사기나 신체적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회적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역기능 때문에 사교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고 건전하게 춤을 즐기려는 사람들까지 피해를 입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교춤은 분명 노년층에게 훌륭한 활력소입니다. 신체적 건강을 증진하고 정신적 외로움을 해소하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긍정적인 순기능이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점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동호회 활동의 역기능을 인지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첫째, 자신의 건강 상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춤을 즐기십시오. 둘째, 금전적 부담이 없는 건전한 모임을 선택하고 불필요한 비용 지출을 경계하십시오. 셋째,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나 동호회를 통해 안전하고 투명한 환경에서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교춤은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아름다운 예술입니다. 순기능은 최대한 살리고 역기능은 지혜롭게 피함으로써 노년의 삶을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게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사교춤 활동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